뜬금없는
critic.
<laughs> 어떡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어진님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지금 저희 있는 곳이 테마 카페잖아요.
네.
카페, 그 뭐라 그러죠?
그냥 오피스 카페라고 했는데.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여기 오피스 아니잖아요. 일육구? 뭐 호수 번호인가요?
아, 이거 저희 상호명이 저희 집안이 기독교거든요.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아버지가 좋아하는 성경 그 말씀인데 잠언 십육 장 구 절을 합친 거예요.
아, 무슨 일 장 혹시 잠언 십육 장 구 절 외우세요? <laughs> 이거 너무했나? <laughs> 죄송합니다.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에이, 그렇게 하면 나도 해.
아, 사람이 아무리 자기의 일을 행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건 하나님이시다.
어렵네요. <laughs> 패스 이 일육구가 삼육구도 아니고 도대체 뭘까 했는데 그게 성경 구절에 아, 그런 깊은 뜻도 모르고 죄송합니다.
네. 그렇죠. 모르는 분들 많으세요?
네, 그럼 오시는 분 안 물어보세요?
초반엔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희도 이제 오픈한 지 한 삼 년 넘었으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꽤 오래되셨어. 아, 예?
네.
<laughs> 그러면 다들 찐 고객들이신가 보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오피스니까.
네, 그렇죠.
그분들이 여길 떠나지 않는 한 다 아시는 거죠.
상권 자체가 네, 오피스니까.
<laughs> 아니, 성경 구절 일육구인데 웬 뜬금없이 마블 히어로들입니까?
네. 네. 아, 그건 그거고, 네.
그건 그거고 각개 전투예요?
저는 이제 마블을 좋아하니까 마블을 좀 치장했죠.
<laughs> 아, 저희 카페도 인수할 때 그 전주인이 원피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피규어들이 완전 카페 안에 장난 아니었어요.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인수를 하면서 갤러리 카페로 바뀌면서 하나 둘씩 사라졌죠.
아,
<laughs> 그래가지고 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 다 치워버리셨어요?
되게 비싸잖아요.
음, 그리고,
박스까지 있어요. 예, 그게 비싸더라고요. 박스채 그대로 있는데 <laughs> 굉장히 열의를 보이신다.
그쵸. 다 보관해 놔야 돼요.
혹시 원피스 좋아하세요?
모든 피규어 자체가 다시 되팔려고 할, 하려면 이게 있어야 되더라고요.
아, 근데 왜 모든 피규어에 어쩌다 그렇게 관심을 갖게?
네.
아니면 그냥 만화를 워낙 좋아해서?
그쵸.
그러니까 히어로만?
어, 그냥 마블 자체 영화를 먼저 접하고 나서 이게
어, 제일 먼저 거를 뭘 보셨나요? 아이언맨 아닌가요?
아이언맨이죠.
맞죠?
네, 그쵸.
저도 거의 다 봤어요.
어, 그쵸. 피,
근데 또 사이즈도 엄청 크잖아.
그쵸. 큰 거, 크, 클수록 비싸거든요.
그치, 당연하죠.
네.
솔직히 여기 진열해 놓은 말고도 엄청 많으시죠?
아니요, 없어요.
필요한 것만 사신 거구나.
네, 네.
아, 되게 독특하시다.
그냥 인테리어 하면서 곳곳에 놓을 포인트에만 놓고
음, 센스가 되게 있으신 분이시네요. 인테리어도 직접 하셨으니까.
그냥 한 거예요.
<laughs> 겸손하셔라.
아,
<laughs> 이 마블 중에서도 캐릭터가 되게 많잖아요, 히어로가.
네.
그 중에 그럼 최애는 뭡니까?
어, 스파이더맨이 제일 이게 저는 제일 친근감 있잖아요.
에? 얘요? 근데 걔만 소년 거 아시죠? 걔만 십 대인 거 아시죠?
그렇죠. 제일 어리니까.
<laughs> 제일 어려서?
예.
아, 참 이유도 독특하시네.
음.
좀 이렇게 오락부락하고 힘세고 뭐 이런.
뭐 토르 이런 거야.
아, 도른 걔는 솔직히 범접할 수 없지. 걔는 신의 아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laughs> 약간 인간이면서 약간 특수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캡틴 아메리카 이런 거.
아, 저는 무조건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요?
아이언맨 팬. 뭐, <laughs> 네.
돈이 많죠.
그 애는 머리가 똑똑하잖아, 일단.
그렇죠. 음.
뭐든 할 수 있어.
혼자 죽었죠, 근데.
그분도 <laughs> 은퇴하셨죠.
그렇죠. 몸값, 몸값이 이제.
녹슬어서. 그러면 일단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신다고요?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잘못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그림을 하나 그려갖고 왔어요.
맞아.
그래서 혹시 마음에 드시면 여기다 디스플레이를 하셔도 되고, 뭐 별로 생각이 없으시면 그냥 저 가서 경매에 내다 팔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제가 그림을 공개해 드리고요. 뭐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네네. 음.
그냥 보는 그대로 그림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따, 에?
나 혹평을 해도 되나요? 혹?
그럼요, 당연하죠.
음, 알겠습니다.
따따라따 갑니다요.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어, 그럼, 어, 너무 좋아요. 따따라따 따따라따. <laughs> 자, 공개되었습니다.
뭐, 뭐라고 해야 돼요? 불러야 돼요? 뭐 수채화, 뭐,
아, 이거는 아크릴릭이라고 유화와 수채화의 중간 단계에 있는 물감을 사용해서 빨리 마르게.
물 뿌리면은 지워져요?
아, 그래, 아니요. 그래서 방수 처리 다 되어 있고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요대로 걸으시면 돼요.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지 않습니까? <laughs> 수염, 안경을 뺐어요.
<laughs> 어, 예, 이거.
<laughs> 안경까지 하면 히어로가 안경은 웬 말이요.
아니요, 이게 너무 저 같은데, 수, 수염이 있으니까 안 기르거든요, 요즘은.
네, 아, 아, 그래요?
그,
그러면은 과거에 캡틴 아메리카였던 걸로 하시죠, 그럼.
어, 그렇죠. 예. 네, 진짜 저랑 너무 좀 뭔가, 저 원래 이렇게 되게 냉정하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안 닮았으면 안 닮았다는데, 약간 수염 때문에 멕시코 같긴 한데, 예.
동양적이신 얼굴은 아니세요.
아, 그래요?
아시죠?
예.
<laughs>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아유, 코나 눈이 너무 제가 봐도 어, 진짜 나갔다. 이게.
그때 에스엔에스에 있는 사진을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솔직히 수염이 저는 오히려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아, 이것도 진짜 너무, 예.
네, 일육구 잠언 십육 장 구 맞나요?
구절, 예.
구 절 일육구를 넣었어요. 일단 음.
사, 살짝 여기 이쪽으로 간 거 빼고는, 네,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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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그리다 보니 <laughs> 이게 또 엣지 있게 살짝 오프사이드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제 사인을 넣습니다.
아, 아, 잘하셨습니다.
날짜랑요. 그래서 어, 그렇죠.
작가님이 상승하신, 떡상하시면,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떡상.
마음에 드세요? 거시겠어요?
아, 예. 걸 의향이 있습니다.
뭐 그럴 때 있잖아. 싹 뭐 좀 하려고 그러면 손님들 몰려.
그쵸. 예.
<laughs> 그러니까, 어.
꼭 밥 먹을 때 되면은, 네.
아, 속상해. <laughs> 아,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샌드위치 싸온 거, 그거 먹으면서 해요.
아, 그쵸? 다 그렇죠.
예.
저희는 아예 대놓고 라면 끓여 먹어요.
아, 예.
<laughs>
저도, 저도 그래요.
예. 근데 처음에는 되게 조심스럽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막 냄새 나는 거 안 좋다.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 엄청 막 조심조심 하잖아.
음, 그쵸.
좀 지나면 아시죠? 에이, 그런 게 어디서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아이, 뭐, 예. 예. 그럼요. 냄새나면 어때요? 예.
맞아요. 커피 냄새로 <laughs> 중화시키고.
음, 그럼요. 어쩔 거예요.
맞아, 어쩔 거야. 우리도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어, 그럼요.
딴 얘기했어, 또.
<laughs>
<laughs> 아, 그래가지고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신다고 미리 말씀을 해주셨으면 내가 묻지를 않았었나?
아, 네. 아니, 스파이더맨을 하면,
얼굴 가면이 가리니까.
그쵸. 이거 쓰면은 뭐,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그것도 그렇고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쵸. 이, 이 얼굴에 스파이더맨 하면은, 어, 어, 그쵸.
<laughs> 좀 그렇죠. 막 이런 데서 막 줄러.
깨져.
<laughs> 계속 계속.
완전 깨져.
그래요. 일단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제가 되게 기분이 좋네요.
아, 예, 진짜.
그러면은 뭐 일단 제가 기증을 할 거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갑옷도 장착하셨고, 만약에 우리에게 자다가 딱 일어났는데 능력이 하나 주어졌어.
네.
<laughs> 본인만의 무기가 있다, 생겼다.
능력이요? 음,
그럼 어떤 무기로?
마이더스 손이요?
<laughs> 더 만지면 다 금대? 에이, 그러다 얼굴 만지면 얼굴도 금되는 그거 모르세요? 아, 금에 집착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마이더스 손 그럼?
그쵸. 네.
스위치? <laughs>
뭐든 뭐 제 마음대로 만들어지는, 제가 조물주네, 그럼.
그, 어머, Almighty? <laughs> 저 위쪽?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혼나시죠? <laughs> 저는 내 무기는 붓이야.
음.
붓에서 물감이 나가. 색깔별로 모든 걸 바꿀 수 있어. 그냥 이게 악당이시다.
아, 빌런이 다 변한다고요?
<laughs> 그렇지. 그러면 만약에 빨간색을 딱 던졌어. 파이어. 불타 없어지는 거지.
어, 마법사 아니에요, 그럼?
그렇죠? 약간 마법이 들어간 듯한.
음, 왜요?
어? 글쎄 말이죠. 왜지?
<laughs>
<laughs> 그러면 만약에 히어로가 된다 하면 어떤 거와 싸우실 거예요? 아니면 어떤 좋은 일에 쓰시고 싶으신 뭐 그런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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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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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캡틴 아메리카가 되게 정의롭고,
어. 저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요?
제목을 줘주세요.
얘요? 이,
이 작품에 대한 제목? 어렵나요?
아, 캡틴 일육구라고 하면 되죠.
캡틴 그거 아세요? 저도 제목을 줬어요.
뭐라고요?
<laughs> 캡틴 아메리카노.
캡틴,
<laughs>
나쁘지 않아요.
음.
어쨌거나 캡틴이네요, 그냥 뭐.
그죠? 이 카페의 캡틴이시고 어, 지금 <laughs> 사장님 삶의 캡틴인 거지.
그렇죠.
그죠? 대장.
네, 그럼요.
어, 카페 대장.
카페 대장이죠.
<laughs> 캡틴 아메리카노.
제 마음대로 해야죠.
그쵸? 아메리카노 대장.
그럼요. 까불면 다 그냥 이거죠.
<laughs> 야, 까불면 <laughs> 일육구로 확 <laughs> 까불면.
네. 네, 그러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그럼 마지막 하나만 저기 딱 한 줄평으로 이거는 뭐뭐다.
뭔데요?
광고 같은 거 보면 캡틴이다.
이것은 캡틴이다. 네.
사장님은 캡틴이다.
저도 캡틴이. 저는, 저는 캡틴.
<laughs> 캡틴 아메리카노.
네, 네.
<laughs> 됐네.
그쵸.
캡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예, 작업했고요.
네.
처음에 과묵하셔가지고 어, 살짝 겁났었어요.
네.
저.
<laughs> 해치지 않아요?
와, 일을 어떻게 할까. 해치진 않겠지, 당연히. 나에게 붓이 있어.
아.
<laughs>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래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